100개는 뭐 더.
응. 아야! 아, 깜짝아.
쏘리.
어? 갑자기 비가 내리네?
집으로 가자. 비 맞으면 감기 걸려서 우리 집 바이러스에 걸릴지도 몰라.
어, 그러게. 혹시 이게 드래곤이 흘린 눈물 아닐까?
그런가? 그런가 봐.
옛날 사람들은 비가 오면 하늘이 슬퍼하는 거래.
그래?
일단 나 가볼래.
빠이빠이.
어? 아, 부하가 캔 거구나. 깜짝아. 나는 농사해야겠다.
나는 그래.
지금은 아침이지만 비가 오는 거니까 나쁜 녀석들이 안 나타날 거야.
나타날 것 같아.
괜찮아. 나타날 곡괭이도 있다고.
알았어. 그럼 하나 지켜줘. 나 웬만하면 집에서 쉴게.
알았어. 농사는 해도 되겠지. 농사는 나쁜 게 아니야.
내가 감기에 걸렸나 봐.
어? 어떡해. 나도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몸 좀 피해야겠다.
그렇고.
좀 쉬고. 괜찮아?
음,
응.
음,
가자. 어?
음,
아니다. 어? 잠깐만. 여기랑 저거랑 똑같아. 이거 캐서 쓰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근데 그거 안 캐지던데, 생곡갱이로.
그러게. 세상 가장 강한 곡괭이만 캘 수 있대.
그거 다 하고 갔냐?
그러게.
우리 다이아몬드 있는데?
다이아몬드 본 게? 에이, 아니겠지.
나 아까 숯 구했어. 이걸로 또 굽자.
숯. 그래, 이걸 꼽자. 우린 바이러스에 피해 살아남아야 되고, 살아남을 만큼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야 돼.
응. 그리고 저기 안에 빵 있어.
어, 고마워. 그래서 빵을 얻고. 그런데 우리가 전설에 선택받은 자라니 믿을 수가 없어.
토.
빵이 많네.
아.
그래, 어서 으라차. 빵을 만들고, 그렇지. 감자 좀 먹어야겠다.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농사 빨리 하러 가야겠다. 농사도 그래도 농사는 해야 돼.
네가 농사한 거 내가 넌 빵 만들고 감자 구한 건 나한테 줘. 내가 구울게.
알았어.
응.
우리 근데 동굴은 언제 갈래? 동굴 가면 좋은 거 많대.
엄청 수십 개래.
진짜? 우리 그러면, 진짜 우리 언제 갈까?
다이아. 그거 나오는데, 다이아. 몰라. 동굴을 걸 파로 만들자.
그래.
나는 그럼 내가 삽을 만들게. 아까운 철 하나.
알았어.
얍! 철을 일단 만들고. 그럼 우리 집 옆에다가 만들까?
그래. 나 여기 왔었으니까. 여기. 여기!
아니야. 잠깐만, 어디? 그냥 밖에 말고 여기 집에다가.
여기. 그래? 힘내.
알았어. 땅을 구멍을 파요.
나 집 리모델링이야.
어? 돌이 나왔어.
왜?
괭이. 아, 손이 좀 아프긴 아프다. 근데
이따가 교대하자, 교대.
좋아. 어두워.
우리 서로 교대하면서 하면 되겠다.
삽, 곡괭이 캐고, 삽, 곡괭이로 두 칸 캐고, 곡괭이, 곡괭이 또 캐고, 곡괭이 또 캐고, 어두워. 얍. 오, 정말 멋진 길이야.
안녕.
안녕. 자, 계속 이상한 소리가 들려.
끄덕끄덕.
어러러러렁. 이래.
너한테 있는 감자 좀 줘봐.
알았어. 9개밖에 없지만.
내가 구운 걸로 바꿔줄게.
자, 여기 9개.
응. 자, 여기.
Thank you.
내가 그렇게 할게. 우리 이렇게 하면서 서로 교대 교대하면 되겠다.
그래. 계속 이상한 소리가 들려.
야, 그리고 우리 이때까지 문 열어놨었어.
그러게. 닫아.
닫았죠?
이상하다. 지금은 아침인 것 같은데.
비 아직 내리고 있어.
어?
심지어 번개.
석탄이다!
아싸!
석탄이다!
많이 캐, 많이, 많이.
우와, 짱 많아.
우리 여기 언젠가 버릴 거야?
아니, 점점 바꿔가면서 교대할 거야.
그래.
블럭 재채우는 거. 석탄이 많아. 엄청.
다행이다.
이제는 숯 안 써도 돼.
응. 그럼 나무 걱정 없겠다.
그래.
그래.
뭐야?
계속 이상한 소리가 들려. 불안한 소리야. 엉차. 우리는 좀비 엔더 드래곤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안 돼.
응.
살아남기 위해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어서 살아남으려고 난 지금 광질을 해야 돼. 어?
끄덕끄덕.
벽돌이 나왔어.
그래?
뭔가 되게 어마무시한데? 어? 그거는, 그거 아니야? 그거?
응.
엄청 전설의 신전.
헐!
왜?
계단 있어, 계단. 크리퍼야. 상자랑. 사과다, 사과. 나 사과 발견했다.
어?
나 이거 진짜 진심으로 처음 봐. 터뜨렸다.
터뜨렸어?
이상한 거 나왔어. 아, 징그러.
아, 뭐야!
징그러. 살려줘. 나 좀 도와줘.
때리니까 더 많이 나와!
아하.
아야! 아야! 살려줘!
우리 어떡해.
나도
우리 나 왔어. 왜 걸렸어?
안 돼!
아, 나 죽고, 나 죽고.
좀비 바이러스가 엔더 드래곤 언니 죽기 싫어!
우리가 정신을 잃었던 것 같아.
뭐야? 꿈이었구나.
우리 정신 잃었었어.
아, 정신 잃었구나. 내가 왜 밖에서 이상한 헛된 꿈을 꾸고 있었지?
근데 야, 이거 진심이야.
어. 뭐?
야, 너가 더 잘 싸우냐? 내가 더 잘 싸우냐?
몰라. 우리 칼 만들자.
알겠는데 누가 더 잘 싸우는 것 같아?
몰라?
아, 모자를 하나 구했는데 철모자 누가 할까? 누가 할래? 철모자?
몰라?
그럼 네가 써.
깊은 데 일단 가자.
여기 이거 네가 써.
어디?
여기.
고마워. 저기 있는 상자 캐.
좀 캐줘. 나 여기 가볼래. 우리 흩어지자.
벌레 나타나도 때리지 않아야 돼. 떼거지로 와서 공격하는 것 같아.
그렇군.
어서
너무 많아서 방금 렉 걸렸어.
엔더 유적에 왔어요.
정신이 막 오락가락했었어.
근데 이거 진짜네, 그러면?
그래.
으이구.
어디가?
뭐, 나 이거 석탄 캤는데?
아, 석탄. 그럼 난 좀 더 깊숙이 탐험하고 올게.
석탄 캐. 응, 거기 아무것도 없었어? 어, 야, 이리 와봐.
어, 상자다!
어, 여기 막혔네.
짱 좋은 거 많아.
뭐 있었어? 좋겠다.
상자 캐야 돼.
우리 또 가보자.
어, 근데 횃불이 부족해.
여기 막혔어. 오지 마.
다른 데 위로. 위로는 막혔네.
여기 막혔어.
그래?
응.
그럼 반대쪽으로 가자.
여기?
여기, 이쪽으로 가보자.
응.
너무 무서워.
여기 내가 갔던 데인데? 다 막혔는데?
응? 여기도 있어!
여기 내가 갔었는데?
그래?
막혔어.
막혔어?
응. 횃불 박힌 거 다 막힌 데야.
어, 알았어.
내가 석탄 캤는데?
여기로 난 갈래. 어, 여기는 그때 우리가 그거 했던 데다.
철푸덕 했던데.
어, 여기 위로.
저기 가자.
어, 막혔어.
힝.
밑으로 가자.
없어. 우리 왔던 데야. 헐!
우와!
야, 이거 대박!
다 캐!
캐캐캐.
다 캐라! 어?
야호, 책이다.
상자다. 책이 많아.
야, 2층도 있나봐. 우와, 2층 이뻐.
그래?
그거 네가 찾은 상자지.
어, 그랬을 거야. 책 다 캐! 우리 많이 많이 읽자!
그래?
그래서 책을 열심히 캔다. 캔다.
응.
캔다.
그거 우리 저작권 있어, 우리?
책을 열심히 캔다. 그런가?
어, 이거 네가 발견한 상자. 거기 2층으로 오면 이렇게 올 수 있어.
그래?
헤헤헤.
올라와 봐야겠다. 오, 횃불이 있다.
아야. 이거 캘까?
어, 근데 어떻게 가지? 아하! 나 블럭 있어. 광산할 때 많이 있었어. 호이차. 나와봐. 내가 캘게.
책.
우린 대단해. 이런 것도 찾고.
그러게, 근데 대박이다.
아,
우리가 전설의 선택받은 자가 맞긴 맞나 봐.
우리 어떡할래?
자신감이 생겼어.
아는데, 우리, 아이씨, 깜짝이야.
나야.
응.
다른 데는 또 없나?
우리 또 길 파야 돼. 길 파면 또 나오지 않을까?
그런데 걔네 그 벌레 나오지 않아?
우리, 그러네. 근데 우리 어떡해? 우리 어떻게 탈출해?
어디야? 우리가 안 가본 데 없어?
없어, 다 막혔어. 에휴, 여기 캐자. 여기. 여기는 그거 안 나와, 벌레.
그래?
응.
벌레 징그러워.
그니까.
응. 응. 벌레 징그러워.
여기 좀 파줘. 나 석탄.
그러고 보니까 우리 그건 땅에 갇힌 거 아닌가? 어디?
이거 여기로 가자.
그래, 뭐 위험한 건 없겠지.
이히.
이거는 과학 시간에 배웠던 그 자갈이다. 무거운 거.
응. 이거 이때 횃불을 딱.
전설의 신 열심히 캔다.
어, 또 있어.
지그재.
아, 이거 우리 갔던 데 아니야?
뭐가?
이거.
캐면 그거 나오지 않아? 그 벌레?
벌레. 그래서 돌인 것만 캐고 있어.
그러면 맨손으로 캐자. 맨손으로 캤을 때 빨리 캐지는 거는 벌레 있는 거래. 근데 좀 느린 거는 벌레가 있는 게 아니야. 알겠지?
응.
맨손으로 그래서 한번 좀 캐봐야 돼. 그냥 빨리 캐질 경우에는 소리 들렸어.
무서워.
내가 캐볼게.
응.
이 네 개는 아니고 어디로 가야 돼? 그럼 우리 너 어디야?
<coughs> 모르겠어.
아, 여기 있구나.
나 여기.
캔다!
응. 나 올라가는 길 좀 여기.
헉! 좀벌레 소리가 계속 들려.
이름이 좀벌레야?
아니, 내가 그냥 이름 지어봤어.
나 곡괭이 없어질 것 같아. 부서질 것 같아. 낡았죠.
그래? 어?
아!
뭐야? 뭐야? 깜짝아 놀랐잖아.
히히히.
괜찮아.
야, 우리 여기
내가 있는 쪽에다 좀 횃불 좀.
자갈천지야. 나도 횃불 없는데.
살려줘!
왜?
나 빠졌어. 나 빠졌어. 어? 어?
길사.
이게 있어서 다행이야.
응.
내가 말했지? 사다리 필요할 거라고? 물론 필요한 용의자는 나였지만.
싫어.
물론 필요한 용의자는 나야.
나 이거 열심히 캐고 있어.
오케이. 내가 있는데 횃불 좀 설치해줘.
나 횃불 없어. 나 하나밖에 없어. 우리 올라가는데 써야 돼. 곡괭이랑 바꿀래? 곡괭이랑 바꾸자.
그건 안 돼.
그럼 나 안 줄 거야. 내가 쓸 거야. 나 맨손으로 써야 돼.
시.
아니, 나가는 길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 횃불 쓰지 뭐. 횃불 이미 있었음.
해.
어서.
저런 치사한 녀석 같은 녀석.
맨손으로 캤다가 빨리 캐지는 거. 계속 들려.
알아서 해. 삐졌어. 응. 너 그거 엔더진주 하나.
어? 뭐? 어.
나 그거 잠깐만 주라. 아, 아니다. 필요 없다. 근데 셜커나라 또 갈래 나중에?
응?
셜커나라.
셜커나라가 뭐야?
뭐야? 어디 엔더 드래곤 날아가면 같이 있겠다. 나 지성이 보일 것 같아.
누가?
지도에서. 책에서 읽었어. 우리 곧 나갈 것 같아.
걸어와봐, 일로.
잠깐만.
지상이다! 지상이다! 지상이다, 지상이야.
어? 벌레야! 벌레가 저기 밑에 있어.
근데 때마침 딱 마을에 왔어. 우리가 살던 마을. 어서 와, 여기 봉인해야 돼, 봉인.
그래? 이리 좀 와봐.
왜?
여기 지금 새로운 길이 있어.
진짜?
어. 진짜야. 내가 있는 곳 좀 와봐.
나가 큰 보람이 없잖아.
여기 내 쪽. 여기 밑에 내, 벌레 있어, 벌레!
어?
Spawner 있어? 때리지 마, 벌레. 알았어?
나 문 있어서 숨었어.
Spawner 캤어!
여기도 모자 있다, 모자.
벌레 어떻게 할 거야? 상황을 잠깐 바꿀까?
이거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우리 여기 또 있다. 우리 여기 또 뒤지자.
뭐가 있는데?
그 우리 했던 데 있잖아. 완전 대박난데. 여기 길이 다 막혀있네. 여기 빼고.
그래? 엄청 많네.
여기 상자.
뭐 있어?
투구 있어, 투구.
짱이다.
나도 투구.
어허.
예이.
설치. 문이다.
야, 우리.
문 너머에는 뭐가 있을까?
<coughs> 호이.
횃불.
막혔죠? 올라가.
돌아가자. 여기도 있었네.
여기 문.
뭐야?
우리 막혀, 여기. 어? 막혀서.
후. 돌아가자. 돌아가자. 안녕.
이거 상자 캐갈까?
캐. 이번엔 네가. 나 많이 캤어.
나 안 캘 거야. 귀찮아. 야, 우리 여기 두 개 다 막혔어, 진짜.
나 따라와.
여기 안 막혔다.
응? 잠깐만 기다려.
아, 여기 그 서재다, 서재. 그 우리 캤던 데 있잖아.
아하.
근데 우리 책 더 캘까, 그냥? 어, 여기 새 거네?
어? 뭐야? 뭐 책 얻었어?
어.
뭐? 와, 반짝인다. 나도 좀 줘봐.
그러니까.
나도 좀 줘봐. 나 좀 볼래.
너 다시 줘야 돼.
어.
자. 하고, 이거,
물 갈퀴 읽어볼게. 헐! 이 책을 신발에다가 붙이면 물에서 빨라진대.
왜 그래? 그래? 줘. 다시.
자, 여기.
이거 어떻게 붙여?
몰라.
이렇게.
붙이라고 그냥 써있었어. 합치래. 합체하래. 그냥 난 합체하라는 것만 알아.
알았죠?
나도 여기도 2층 한번 가봐야지. 새거.
진짜 높아.
호잇. 난 딴 데 뒤지고 있을게. 좋은 거 나오면 또 같이 쓸면 되니까.
오키도키. 하긴.
와, 여기 길 진짜 많아.
나도 갈래. 어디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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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와, 여기 왜 이렇게 넓어?
엄청 넓다.
우와.
이야, 대박.
나 발에 쥐난 줄. 야, 이거 왜 감옥 있냐?
그러게.
무섭게
여기는 죽음의 길 아니야?
에이.
그래.
물이다!
분수다.
분수, 분수.
어디로 갈까?
나 이제 햇불 없어.
중앙으로 가자, 우리.
나 너 따라갈래.
내가 갈게. 중앙 가자. 어디로 갈까?
박쥐다, 박쥐.
박쥐 때리지 마.
일로 와봐.
와.
여기 문 있어.
나와봐. 어, 깜짝아.
응, 막혔다.
우리,
뚫렸나? 오!
응?
아니!
어, 와! 이거 캐.
지. 됐다. 너 먹었지?
어.
거기 막혔어. 올라가면 돼. 일로 와봐.
갈게. 응, 왔죠.
아니면 이거 물 푸고 싶은데 갖고 가고 싶은데 물.
못 갖고 가.
응. 여기로 가자.
어디야?
여기 뚫렸네. 무서운 거 소리 나는데?
그러게.
여기, 여기.
갈게.
여기 막혔네. 여기 잘 안 보이지만 막힌 것 같아. 아야.
아이고, 미안. 쏘리. 어? 막혔어. 내가 거쳐. 잠깐만. 석탄. 나 막대기가 없어. 막대기 있어?
막대기 있을, 만들 수는 있어. 만들었어. 그럼 나도 햇불 만들 수 있잖아.
어, 좀 만들어줘.
만들어서 있다. 나 따라와. 어디니? 여기 있구나.
응.
이제 다 뒤진 것 같아.
응. 그럼 또 다른 길 가보자.
여기는 감옥이고, 여기 우리가 왔던 길 아니야, 근데?
그러게. 돌아가보자. 여기에 그 집 같은 거 있지 않아? 어? 여기 길이 있어.
여기 새로운 데인가? 아니면 우리가 갔던 데인가? 안 갔던 데다!
어디? 어디?
하지만 막혀있고. 문 열고 와봐. 여기도 감옥 있어!
감옥이 너무 많아.
그럼 또 밑에 그거 있다는 소리 아닌가?
어?
있어.
어머.
또 있어! 아닌데, 이거 우리가 뒤졌던데. 아씨, 깜짝이야. 박쥐.
박쥐.
야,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또 분수 있다!
그래?
아야, 저거 뭐야?
해골이다!
두 마리다! 두 마리야. 야, 둘이 싸운다, 둘이 싸운다, 둘이 싸운다.
오케이.
저거 그것 좀, 이거 좀 먹어.
응.
이거 있다, 이거. 이거 내가 할래. 왜냐하면 넌 철곡갱이 있기 때문이야.
어? 껐나? 나 두 개 좀.
우리 네 개니까 칼 두 개 두 개 만들 수 있겠다.
그러게.
나 칼 만들게, 나중에.
오케이, 나중에.
우리 지상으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나중에. 나중에. 여기 신기해. 여기도 탐험할 거야. 어? 여기 길이 있어.
나 실제로 여기 처음 와.
어?
어?
집이 있어. 내가 말했던 거야. 헉? 소리 들었어?
어, 들었어.
무서운 소리야. 여기 계단, 여기 사다리가 있어.
사다리.
어? 누가 올라갈 거야?
한,
뭐가 있어?
금은 필요 없고, 빵이랑 사탕만 가져.
계속 무서운 소리만 들어.
금 하나밖에 없어서 별 필요 없는데.
여기 빠지면 죽어.
가지고.
이거 들어가면 안 된다고. 어? 살아남았어? 알았어.
우리 여기 가볼래?
자, 그럼 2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